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이십육 년 소방공무원 채용 인원 관련 이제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관련해서 제가 간단히 좀 조언 드릴게요. 저희 수강생분도 저한테 이렇게 공유를 해주셨는데요. 자, 이 시기가 되면은 <laughs> 이제 채용 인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떤 지역을 지원할지 고민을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실력이 있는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소신 지원을 합니다. 이제 자신의 연고지를 생각해서 소신 지원을 하는데, 하지만 많은 학생들은 보통 눈치 작전을 쓰죠. 저도 오랫동안 이제 상담을 해오면서 이제 학생들 케이스가 정말 똑같은 것 같아요. 자, 먼저 합격선. 어, 어떤 학생들은 이런 고민을 할 거예요. 아, 어떤 지역을 써야지 경쟁률이 적거나 합격 컷이나 합격선이 낮아가지고 내가 합격하는데 좀 더 유리할까? 근데 그거는 솔직하게 <laughs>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합격선이라는 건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거든요. 첫 번째, 모집 인원. 지역마다 모집 인원이 다르고요. 두 번째, 자신과 같은 지역에서 시험 보시는 경쟁자분들의 실력도 다를 수 있고, 또 누군가는 원래 A라는 지역을 쓰려고 하다가 B라는 지역으로 어, 이제 지원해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이제 지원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즉 경쟁자분들이 빠질 수도 있고 더 몰릴 수도 있다는 거죠. 또한 당일 시험 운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각 과목별로 출제, 난도, 난이도, 그리고 수험생분의 실수 등등등 정말 많은 요소들이 합격선을 좌우합니다. 그리고, 어, 아주 그냥 간단하게 많이 모집을 하면 당연히 많이 지원을 하겠죠. 인기가 있는 곳은 근무 여건이나 승진이나 인프라 등등등 그런 많은 학생들이 모일 수밖에 없고요. 또 적게 모집을 한다? 그러면 그 지역의 연고자인, 어, 수험생분들이 소신 지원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많이 뽑든 적게 뽑든 어쨌든 상대평가라는 거죠. 그럼 컷은 둘 다 높아질 수 있다. 물론 각 지역별로 합격 컷은, 어, 높고 낮음이 다를 수는 있지만요. 그래서 타 지역을 지원할 때 학생들이 이제 좀 고민해야 할 부분이, 그나마 내가 연고지가 아니라 다른 지역을 지원할 예정이에요. 그럼 누군가는 소신 지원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 나는 그 지역에서 태어나진 않았지만 예를, 예를 들어서 뭐 그 지역에 대학교를 나왔거나, 아니면 그 지역에 뭐 친인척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아는 어, 뭐 사람들, 지인들이 있다거나, 아니면 어, 나는 뭐 어떤 지역도 상관없어, 그런 분들은 어, 타 지역 지원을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대다수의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냐면 연고지는 전혀 상관없고 단순하게 합격을 위해서 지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소신 지원 해가지고 타 지역 합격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어, 연고지 상관 안 하고 그냥 합격을 위해서 그냥 무조건 다른 지역에 썼다가 합격해서 다시 재시험을 보는 경우 합격생분들이, 그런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걸 무시를 못해요. 수험생 때는 아, 일단 합격하고, 합격하고 나서 그냥 보자, 그런 생각을 하지만 정작 합격하면은 어, 다른 지역에서 일하는 게 상당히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타 지역을 나는 그래도 지원할 생각이다, 그런 분들은 우선순위 좀 정해야겠죠. 최근 삼 개년에서 오 개년치 각 자신이 지원할 지역별로 합격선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평균을 내보세요. 그러면 그중 안에서 인기가 있는 지역과 좀 컷이 낮은 지역을 나눌 거 아니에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게 낫겠죠. 근데 저는 이 영상 찍는 이유는 사실 사 번이에요. 어느 지역을 내가 지원해야 합격 가능성이 높을까? 그것보다는요, 빨리 여러분들이 각 지역별 장단점을 체크해 보세요. 요즘엔 뭐 챗지피티도 잘 나와 있고, 블로그나 유튜브에 현직 분들도 계시고, 전직 이제 소방 이제 분들, 소방 공무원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의 정보를 이용해서 각 지역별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신 다음에, 그러면 장점과 단점이 대략 파악이 될 거예요. 파악이 되죠. 그러면 그 중에서 내가 만약에 그 지역에 합격했을 때, 현지에서 일할 때 그나마 어떤 지역에서 일을 할 때 내가 조금 더 행복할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셔가지고 빠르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게 중요합니다. 다른 수험생들은 계속 고민할 거예요. 그 고민으로 공부를 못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집중을 해주세요. 그리고 단순하게 열심히 공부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면서 약점 체크를 하고 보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방공무원 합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뭐 지역적인 문제를 더 맞춰서 합격한다? 그건 쉽지 않을 수 있다. 대신에 단 내가 틀리지 말아야 할 문제를 얼마나 실수를 줄여가지고 어, 실수를 얼마나 줄이냐. 그리고 백 점 만점 킬러 문제는 여러분들이 선지 소거법으로 좀 해결하자. 선지에서 조금이라도 오답의 여지가 있는 거는 다 소거해서 정답을 여러분들이 어, 고르는 능력을 향상시켜야 되고요. 이렇게 약점 체크를 하고 보완을 해서 남은 기간 동안에 실력 향상을 해야지 합격이 가능하지, 아무리 지금부터 막 고민한다고 해서 어, 어떤 지역이 높게 나온다, 어떤 지역이 낮게 나온다, 또 뭐 작년 합격 컷, 작년 합격 컷을 딱 보는 거예요. 근데 작년에 그 합격 컷은 그 작년 분들하고 <laughs> 경쟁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참고만 하는 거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 그리고 약점 체크, 보완을 하셔야 합니다. 분명히 이 시기는 많은 학생들이 이제 고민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누군가 먼저 빨리 선택을 해가지고 집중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실력을 올려가지고 시험 보기 전까지 계속 실력을 쌓는 거죠. 그리고 시험장 가가지고 누가 실수를 줄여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나중에 뭐 갑자기 <laughs> 경쟁률 떠가지고 아 그때 A지역 지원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뭔가를 정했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오로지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열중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